우리가 연애에서든 인간관계에서든 타인과 일단 관계를 맺기 시작하면 그 안에서 신뢰라는 게 구축이 돼야 안정적인 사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서로한테 믿음이 생기면서 나도 진심으로 대하게 되고 상대도 나한테 진심으로 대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남녀 사이에서 연애할 때 상대의 진심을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상대의 진심을 알 수 있는 방법 첫 번째입니다. 상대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유심히 지켜보세요. 여기에는 약속 지키기가 대표적일 텐데요. 사실 남녀 사이도 인간관계의 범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언행일치 같은 경우에는 모두에게 통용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하지만 연애할 때는 사적 감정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더 선명하고 확실하게 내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조금만 신경을 쓰면 좀 더 빨리 상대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연인 사이에서는 이런 경우가 있겠죠. 우리 다음에 꼭 거기 가보자. 내가 다음에는 꼭 뭐뭐뭐 할게 처럼 지나가는 말인 것 같지만 상대 앞에서 내가 다짐하는 듯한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이런 말은 내가 너와의 관계에서 이러이러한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라는 약속이기도 합니다. 물론 자기가 뱉은 가벼운 모든 말에 무거운 책임의식을 갖고 꼭 해내는 걸 보여줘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물리적으로 그럴 수도 없고요. 근데 적어도 그렇게 말을 했을 때 상대랑 내가 같이 뭔가를 하는 걸 상상하면서 감정을 공유를 했다면 그걸 지키기 위한 일말의 노력을 했느냐 하는 데에서 상대가 진심으로 나의 감정까지도 생각하고 있구나 하는 게 전해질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여자는 남자에 비해서 이런 것들의 가치를 높게 두는 경우가 많은데 사소한 거라도 책임지고 지키려고 하는 남자의 모습을 보면 이 정도의 사람이라면 믿고 의지해도 될 것 같아 라고 판단하게 되는 초석이 됩니다. 그래서 연애 초반이나 썸에서 이런 신뢰관계가 구축이 잘 되지 않는 경우에는 여자에게 확신을 심어주기 힘들기 때문에 다음 단계로 진전되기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연애 중이라고 하더라도 관계가 겉도는 얘 맨날 말로만 그렇게 하고 또 까먹었다고 하고 기억도 못할걸? 이라는 양치기 소년의 이미지가 강해지면서 일정 부분 우리 관계가 더는 아닌 것 같아 라고 상대에 대한 감정의 벽이 생겨버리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상대에게 말한 약속이 묵직해지는데 그걸 잘 지켜내는 사람일수록 이 사람은 진짜네, 진심이다 라는 믿음이 커지죠. 뭐 너가 싫으면 내가 담배를 끊겠다, 살을 빼겠다 처럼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오랜 습관이나 생활 방식을 바꾸겠다라는 것처럼 자기의 어떤 한 부분을 나로 인해서 변화시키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그걸 보여주는 것도 해당되겠죠. 이런 경우는 나와의 관계를 떠나서 일단 사람 자체가 자기만의 뭔가가 있고 삶의 진심이구나 라는 감동으로까지도 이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설사 이런 것들을 다 제대로 해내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그에 상응하는 다른 것들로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지는지, 나하고 얘기하면서 같이 느꼈던 감정의 선을 그대로 계속 안고 가는지 보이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가끔씩 보면 외모 비수기로 살이 찌고 별로 안 꾸몄을 때는 여자가 관심도 없었다가 갑자기 남자가 살 빼고 멋있게 하고 나타나면 여자가 마음이 움직여서 인기도 많아지고 사귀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물론 이 남자의 외형적인 겉모습이 확 달라져서 멋있게 보이는 것도 있는데 여자는 그보다 더 들어가서 뭐에 마음이 동하게 되냐면 어, 이 사람은 한번 한다면 해내는 사람이구나 라는 의지가 강한 부분에 더 높은 가치를 두게 되면서 사람이 더 멋있게 보이는 후광효과까지 작용을 하게 되거든요. 어쩌면 이렇게 자신과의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타인과의 약속을 잘 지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결국 이 말은 자기에게 진심인 사람이 타인에게도 진심일 경우가 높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상대방의 진심을 알 수 있는 방법 두 번째는 돈과 시간을 나에게 쓰고 있는지를 체크해 보세요. 역시 이 두 번째도 모든 인간관계에서 통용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우선이라는 이기적인 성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는 거기 때문에 가장 기본은 내가 중심인 건데 거기서 나의 어떤 부분을 상대를 위해 할애할 수 있다는 건 감정에 진심이 없으면 안 나온다는 거예요. 물론 내가 상대에게 시간과 돈을 들여서 추후에 얻게 되는 부차적인 이득을 생각하는 투자 개념의 관계라는 건 배제를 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전화통화를 하더라도 공적 관계라면 용건만 간단히가 되잖아요. 근데 내 감정이 들어간 사적 관계라면 상대방의 얘기를 듣고 싶고 감정을 나누고 싶은 소통의 일환으로 여겨서 기꺼이 내 시간을 거기에 들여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같이 밥을 먹거나 드라이브, 데이트하는 것도 마찬가지겠죠. 즉 그 시간 동안 느꼈던 좋은 감정이 기회비용이라는 측면을 넘어서기 때문에 기꺼이 라는 단어가 붙을 수가 있게 돼요. 근데 이게 만약 진심이 아니라면 처음에 한두 번 하다가 점점 나의 이익에 대한 계산을 하게 되고 상대 때문에 내가 손해보고 싶진 않다라는 생각으로 하나씩 따져보게 되면서 상대랑 접촉하는 기회를 줄여가게 됩니다. 특히 남자가 이과적 사고, 여자가 문과적 사고라고 했을 때 데이트를 하면서 여자는 단순히 남자가 나한테 얼마를 썼다, 하루 종일 얼마나 나랑 같이 보냈는가에 대한 수치적인 부분보다는 남자가 나를 위해 하는 행위 그 자체에 의미 부여를 하는 경향이 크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애정도와 관심도의 가치로 환산을 해서 남자의 진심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즉 남자의 얼마나 무엇을 이라는 게 여자에게는 어떻게, 왜? 라는 부분으로 바꿔서 비중을 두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는 둘이 밥 먹는데 십만 원이나 썼어 라고 한다면 여자는 우리의 만남을 기념하고 축하하는데 십만 원짜리 케이크를 썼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람둥이나 선수들은 여자들의 이런 무드와 감성적인 포인트를 아주 잘 이용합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달콤한 멘트 몇 가지만으로도 여심을 훔칠 수도 있고, 감정을 동하게 하는 스킬을 활용을 해서 본인은 크게 금전적, 시간적 손해를 보지 않고서 여러 여자들을 만나는 거죠. 만약에 이들이 만나는 주변 여자들 모두에게 진심을 다한다면 아마 물리적이든 체력적으로 지쳐서 쓰러질걸요. 원래 바람둥이라고 지칭하는 대상 자체가 남자인 경우가 많잖아요. 감성 멘트만으로도 쉽게 여자를 홀릴 수 있는 나름의 스킬을 가지고 진심으로 포장해서 연애를 가장하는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서로의 행동을 꼭 확인하시고 내 것을 공유하고 내어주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여자는 바람둥이 남자보다는 이런 부분이 좀 덜한 게 감정을 우위에 두기 때문에 그다지 내 마음에 안 들고 별로 안 끌리는 사람에게는 처음부터 시작을 잘 안 하는 경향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연애를 일단 시작을 하면 남자를 의지하고 기대고 싶어 하면서 마음의 꽤 큰 부분을 남자에게 내어주게 돼요. 그래서 쉽게 위험감수와 소모적일 수 있는 관계를 맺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 이와는 반대로 쉽고 빠르게 관계를 맺으면서 정서나 감정 교류를 할 시간을 스킵을 하고 남자를 만나는 거에 대해서 크게 거부감이 없는 사람이다. 그러면 한 번 정도는 이런 돈이나 시간적인 부분을 나한테 내어주는지를 곰곰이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진심을 알 수 있는 방법 세 번째는 나의 감정에 대해서 궁금해하는지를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상대에게 진심이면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헤아리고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상태는 어떤 상태인지, 나로 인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그거에 맞추려고 하는 노력이라는 공을 들이게 됩니다. 특히 연애 초반으로 갈수록 이런 부분들을 더 잘 볼 수 있게 돼요. 본인은 별로 생각이 없더라도 좋아하는 사람을 살피면서 너는 어때? 괜찮아? 그거 하는 거 안 불편해? 라는 식으로 나하고는 별개로 상대는 어떤지에 대한 무드를 살펴서 맞춰보려고 합니다. 비굴하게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한다라기보다는 그냥 본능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돼요. 왜냐면 나한테 이 사람은 되게 가치 있고 소중하다고 생각을 해서 혹시라도 우리 관계가 잘못해서 내가 슬퍼지는 상황과 상대를 잃으면 어떡하지? 라고 하는 조바심, 조심성에서 기인되는 반응이거든요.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는 상대가 싫어하는 거 안 하려고 의식적으로 행동을 하고, 또 어떤 스타일을 좋아한다 라고 가볍게 흘리는 말도 기억을 해놨다가 나의 외적인 부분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노력을 한 경우가 있어요. 물론 남자가 그렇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거나 강요한 건 아니지만 내가 상대에게 더 예쁜 모습으로 비춰주고 상대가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더 커질 수 있게 애정도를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선택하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옷 스타일, 화장, 머리 스타일부터 시작을 해서 말투 같은 것도 스스로 변화시킬 수 있는 요소들 중에 하나가 되겠죠. 결국 연애에서는 서로 간에 얼마만큼 좋은 감정을 서로에게 더 많이 만들어 주느냐로 관계 유지가 되느냐, 발전되느냐, 거기서 멈추느냐를 결정짓게 됩니다. 나머지 행동이나 보여주는 부분은 결국 이 핵심적인 감정을 충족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작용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가지고 있는 감정에 대해서 궁금해한다라는 거는 나는 당신에 대해서 진지하다, 나를 변화시키고 바꿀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진심이 들어갈 수밖에 없게 돼요. 그리고 이런 감정을 헤아려 줄 줄 아는 사이일수록 더 안정적이고 탄탄하게 관계 구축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근데 만약 상대의 감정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고 현재 나는 이래처럼 초점이 자기한테만 맞춰진 경우라면 그냥 상대라는 사람한테 크게 흥미를 못 느끼고 높은 비중을 차지하지 않고 있구나 라고 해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나는 상대와 타인이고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입장이 다 다를 수가 있겠잖아요. 그래서 만나는 중이라도 혹은 썸 단계라도 우리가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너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어 라는 의미로 상대의 감정을 중간중간에 괜찮아? 이런 거 좋아해? 라고 물어봐 준다면 이 사람은 나의 마음까지도 챙겨줄 줄 아는 여유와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이구나 라고 자기도 더 잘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돼요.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좋은 의도로 배려한다라고 하지만 상대방에게 그렇지 못한 피드백을 받는다면 여러분들의 쎄한 직감을 믿으셔도 됩니다. 편안한 신뢰가 밑바탕에 깔린 관계는 상대를 만나면서 의심이나 불안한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만이 느낄 수 있는 그 느낌을 기준 삼아서 관계를 맺어나가시면 상처받는 연애보다는 진심이 오가는 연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연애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